어떻게 사람이 이런 행동까지 할 수 있지? 왜 인간에게 이런 악한 모습이 있을까? 대부분의 일본의 만행 자체가 본토에서 인정하지 않고 묻혀 있었던 주제인데, 더 무서운 사실은 뭐냐면, 못할 짓이네요 갑자기. 여튼 계속 얘기를 해볼게요. 도쿄 한복판에서 우연한 계기가 하나 일어나요. 공사 현장이었었죠. 건물을 새롭게 짓기 위해서 기존의 건물을 부시고 공사하던 과정 중에 시신이 이제 발굴이 되게 됩니다. 나중에 알고 보게 되니까 바로 그곳에서 일본이 세균전을 준비하기 위한 생체실험 과정을 통해서 살해된 사람들이다. 충격적이었었죠. 그 당시에는 그 방역연구소라고 불렀던 곳인데 731 부대의 모태가 되는 곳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세상에 이 731 부대에 대한 이야기가 다시금 드러나게 되고 얘기가 논의가 되게 됐는데, 그중에 한 기록을 보게 되면 당시 관동군 헌병사령부 제3과장이었었던 요시우사 도라오 중좌의 이야기를 보게 되면, 우리 헌병부대에서 이송했던 애국자들만 해도 5,000명은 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실험 대상으로 사용이 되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사람을 공급했다라는 여러 증언들이 존재하게 되고, 나중에 이제 알게 된 사실은 생화학전, 세균전 같은 어떤 특별한 것들을 위해서 이곳에서 사람들을 실험 대상으로 삼고 있구나에 대해선 알고 있었던 거죠. 대부분의 일본의 만행 자체가 일본 본토에서 인정하지 않고 특히 아주 심각했던 전쟁 범죄 같은 것들에 대해선 더더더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묻혀 있었던 주제인데, 그렇다면 이것이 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진행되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31 부대가 만들어지게 된 핵심 배경은 이시시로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시시로는 침략을 하고 세계를 정복하려면 적게 돈이 들고 많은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창의적인 전법이 필요해, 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기록들을 보면 일본은 섬나라다. 그리고 인구도 적고 병력도 자연스럽게 적을 수밖에 없고 광석 자원도 부족하기 때문에 침략전쟁을 해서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적다. 세균 무기는 살상력이 크고 감염성이 강해서 사망률이 높기 때문에 투자도 적고 강철도 절약할 수 있다. 대안으로 이제 세균전을 제시를 하게 된 거죠. 그러다 결국은 일본이 아주 극우화된 사회로 발전하는 가운데 드디어 일본의 군부가 만주를 점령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만주사변이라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 괴뢰정부라고 하죠. 일본에 의해서 만들어진 어용정부인 만주국이라는 곳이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37년이 되면 본격적으로 중일전쟁을 일으키게 되면서 중국과 전면전을 벌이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중국과의 싸움에서 일본이 계속 승리를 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의기를 꺾지 못했기 때문에 이 전쟁은 끝나지 않죠. 싸워선 이기지만 전쟁은 끝나지 않는 상황, 인구도 적고 병력도 적은데 전쟁은 계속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감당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서 결국은 세균전을 선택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은 1932년 8월 달에 도쿄 와카마스초에 있는 육군 군의학교에 세균 연구실을 창설을 하게 됩니다. 군사학교에 이걸 만든다라고 하면 이건 뻔히 생화학전이 이루어질 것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정체를 덮기 위해서 방역연구소다라고 이렇게 살짝 덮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해인 1933년 이시이 시로가 주도하는 부대가 비밀리에 하얼빈에 창설을 하게 되는 거죠. 당연히 이름은 숨겼죠. 감호부대라고 보통 불렀다고 하고 아니면 그냥 뭐 이시부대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했다고 하게 됩니다. 제일 처음에 정착했던 곳에서는 조금 관리가 미숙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잡혀왔었던 사람들이 폭동을 일으키고 탈출하는 사건이 발생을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핑팡이라는 지역에다가 부대를 옮겨서 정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1941년이 되면 아예 공식적으로 만주 제731 부대라고 개칭을 하게 되면서 이 731이라는 끔찍한 숫자가 이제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좀 엄격하게 관리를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핑팡역이 있는데 그 역을 지날 때는 무조건 모든 기차들은 다 커튼을 내리고 창밖을 보면 안 된다라는 거죠. 더 놀라운 사실은 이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하게 되면 비행기도 이 권역을 피해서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피해서 가지 않으면 무조건 끌어내려서 다시 또 체포하고 관리하고 정말 철저하게 관리를 했다라고 하게 됩니다. 피해 대상자들은 광범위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가장 많았던 사람들은 위치상 중국인들이 제일 많았고요. 조선인들도 꽤 있었습니다. 그리고 몽골 사람들도 있었고요. 러시아 사람들, 그리고 네덜란드인, 미국인, 영국인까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현재 연구 결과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식으로 사람들을 데려왔는데요. 그중에 특별 이송이라는 방식이 있었어요. 특별 수송 혹은 특이급이라고도 불렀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격렬한 항일 투쟁의 대가로 끌려가서 생체 실험의 마루타가 되어가는 과정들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얼마나 좀 주도 면밀했냐면 여러 그 정치범 수용소에서 사람들을 분류를 하게 됩니다. 첫째, 간첩 활동을 한 사람. 두 번째는 가족이나 친척이 없는 사람들. 사라지게 되면 그 가족들이 와서 막 찾게 되면 시끄러워질 수 있잖아요. 더 무서운 게 뭐냐면 나중에 다시 이용할 가치가 없는 자. 회유를 해서 밀정으로 만들기에 유리한 사람이면 이 사람 끌고 오지 않아요. 이게 세 가지 기준이에요.
항일투쟁가이지만 인척이 없고 얘는 없어져도 항일투쟁에서 별 문제가 안 되는 사람 딱 추스려서 특별 이송을 해서 실험 대상으로 삼았다라는 거죠. 현재 문서상 확인할 수 있는 사례는 한 130여 건 정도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송 인원, 그러니까 요 분야로 했던 이송 인원만 1203명 정도가 되고 그중에 중국인이 대부분입니다. 1173명, 그리고 러시아인 16명이고요. 그리고 정확하게 확인할 수는 없지만 이름 정도만 확인할 수 있는 조선인이 7명 정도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실험은 세 종류였습니다. 동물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 있었고, 곡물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 있었고, 마지막으로 사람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 있었습니다. 사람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 가장 잔혹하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그들이 가장 많이 실험의 대상으로 활용했었던 건 동물과 곡물이었다는 사실에 대해서도 꼭 좀 기억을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중에 이제 가장 좀 중요하게 여겼던 건 쥐입니다. 쥐. 기록들을 살펴보게 되면 731 부대 내에서만 사육하던 쥐가 무려 25만 마리가 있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 기록을 보면 뭐가 나오냐면 이거 되게 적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왜냐면 1kg의 페스트균을 생산을 하려면 1000마리의 쥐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만주나 일대 농민들한테 할당을 해서 쥐를 키워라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기도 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농작물을 대상으로 한 실험은 우리가 느끼기에는 잔인하게 느껴지지는 않겠지만 흑수병에 걸린 보리를 재배하는 거예요. 이걸 갖고 쫙 비행기라든지 아니면 이제 간첩들이나 밀정들을 시켜서 해당 지역에 뿌리게 되면 이게 퍼져나가게 되면서 기존 농작물이 다 파괴가 돼요. 굶어 죽는 죽음이 가장 잔혹한 거잖아요. 농사를 지어도 곡물을 먹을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것들. 그래서 현장에선 가장 악랄하게 활용되었었던 도구였다라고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속상하고 고통스러운 이야기는 인체실험 이야기인데요. 널리 이제는 알려진 이야기지만 실험 대상자를 이제 마루타, 통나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1885호 부대에서는 실험 대상자들을 원숭이라고 불렀다라고 합니다. 여러 인체 실험들이 진행이 됐는데 그중에 가장 좀 대표적인 건 전투를 나가면 많은 양의 피가 필요해요. 자원은 한정돼 있는데 어떻게 하면 병사들을 빨리 치료하고 치료의 가장 결정적인 도구인 피를 대체할 방법이 뭐가 있을까? 라고 해서 731 부대에서 시도했었던 방법이라는 것은 피 대신에 말피를 활용해 보자라는 그런 시도를 했었던 것 같아요. 말피를 뽑아보고 다시 그 말피를 사람 몸에 주입해보고, 말피만 주입한 것이 아니라 바닷물, 그러니까 소금물 혹은 그냥 물, 그냥 공기 이런 것들을 투입을 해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동상실험이라는 거, 이건 참 지금도 제가 말하면서 점점 힘들거든요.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좀 되게 속이 상하는데, 하얼빈 같은 곳은 겨울이 되면 영하 30도까지 내려가요. 한 영하 30도 정도가 되면 아주 아주 추운 곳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알몸으로 바깥에 내두거나 아니면 정말 얇은 옷 하나만 이렇게 내두고 밖에 놔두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시간이 딱 되고 나면 이 사람의 몸이 우리가 원하는 상태로 얼었다 해서 언 사람을 데리고 와서 나무 몽둥이를 갖고 와서 이렇게 때려요. 몸이 얼려있기 때문에 신체의 근육이나 뼈 같은 것들이 단단한 상태가 되니까 돌이 깨지는 것 같이 이렇게 신체가 파쇄가 된 현상이 나타나게 되거든요. 아니면 반대로 데리고 온 다음에 물을 부어서 해동을 시켜요. 해동을 시키는 과정에서 빨리 어떻게 하면 해동을 시키지? 해서 미지근한 물을 부어볼까? 아니면 찬물을 부어볼까? 아니면 펄펄 끓는 물을 부어볼까? 라는 세 가지 실험을 다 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차분하게 말은 하지만 이것을 감당해야 되는 살아있는 사람의 고통이라는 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게 되겠고요. 뭐 고대 사회 때 그 잔혹했던 형벌보다 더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아예 반대로 열기를 이렇게 측정해보는 실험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건 어떤 방식이냐면 오래된 탱크나 장갑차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갖고 와가지고 그 안에 사람을 가둬둔 다음에 계속 뜨겁게 만드는 거예요. 화염방사기 같은 걸로 쐈다는 기록도 있고 불을 뗐다는 기록들이 있는데, 그 과정을 통해서 사람이 어느 도까지 견딜 수 있고 어떤 방식으로 죽어가는가에 대해서 다 이렇게 측정을 했다라는 거죠. 여튼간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사람이 정확하게 어떻게 죽고 어떤 전투 조건 하에서 생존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참 제 입으로도 부끄러운 얘기지만 과학적인 측정을 시도했다라고 하게 됩니다. 진공실험이라는 것도 있었어요. 사람이 공기 없으면 못 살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까지 못 사는 걸 또 확인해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특별한 방을 만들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빼가지고 또 죽어가는 단계를 이렇게 분석했던 것 같고, 731 부대의 군의 소장이었었던 기요시의 증언에 따르게 되면 해마다 한 400명에서 600명 정도를 관리 운용을 하면서 실험했다라는 증언이 있고요. 그걸 어림잡아서 계산을 해보게 되면 총 실험 대상으로 죽었던 사람이 731 부대에서만 약 3,000명 정도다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뭐냐면 이런 말도 안 되는 동물, 곡물, 사람을 대상으로 한 실험을 쭉 한 다음에 결국은 대량의 페스트균, 콜레라균 등등등의 여러 가지 세균을 배양해서 세균전을 실험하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1938년부터 직접 이시이 시로가 이끄는 부대가 이 세균 무기를 갖고 가서 세균전을 실험하고 실시를 하게 됩니다. 어떤 방식으로 실험하고 실시를 하게 되는 거냐면 폭탄을 만들어서 그 안에다가 대량의 쥐나 혹은 벼룩 같은 것들을 넣어서 거기에 병균이 득실득실하게 해서 비행기로 폭파시키는 방법이 있고요. 그게 아니면 간첩이나 밀정 같은 사람들을 써서 거기 가서 이제 뿌리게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 활동을 하게 되면 일대에 병이 도는 거예요. 이 세균전 같은 경우는 이것을 실시했었을 때 총처럼 바로바로 사람이 죽고 이런 건 아니지만 이것이 이 일대의 전염병으로 확 확산이 되면서 얼마나 오랫동안 사람과 토양과 그 일대의 자연을 파괴하는가의 관점으로 보시면 잘 이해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현재 나온 가장 확실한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어느 정도가 세균 무기로 죽었을까요로 봤었을 때 최소 아주 적게 보더라도 한 30만에서 한 200만 명 정도의 사람들이 죽게 된 거고요. 여기서 빠진 수치는 뭐냐면요. 전염병에 의한 추가 사망자들의 숫자는 다 빠져 있어요. 근데 실제로 그 이후에 계속 진행이 되면서 일어난 전염병, 원인 모를 고통, 이 숫자는 아예 집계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세균전을 통해서 피해를 봤다라고 좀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1945년 8월이 되면 자기네 731 부대 시설을 스스로 다 폭발을 하게 되고 다 망명을 시도하게 됩니다. 대부분 뭐 망명에 성공을 하게 되는데 그중에 일부가 소련군에 체포가 됩니다. 그래서 야마타 오토조를 비롯해서 12명 정도는 군사재판을 받게 되죠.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좀 속상하고 고통스러운 부분은 뭐냐면 이 세균전을 향한 이 어마어마한 실험, 만행인데 이 모든 정보를 미국에 넘겨줄 테니까 이 부분에 대해 덮어달라. 실제로 이시 시로만이 아니라 731 부대를 주도했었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무죄 방면이 되게 되고 이 과정에서도 결국은 세균에 대한 기술을 빼오면서 덮어주게 되죠. 좀 피가 거꾸로 솟는 이야기는 그분들 중에 상당수는 나중에 일본의 아주 유명한 의학자, 의사로 활동을 하게 되면서 일본 의학계와 세계 의학계에서 존경을 누리면서 살았다라는 거죠. 기억하고 반성하지 않는 한 사람들 다 잊어버리고 말거든요. 우리가 유태인들의 고통에 대해서 같이 아파하잖아요. 독일을 가보지 않더라도 히틀러의 만행에 대해서 함께 분노하잖아요. 이게 뭐냐면 인류가 그 사건을 기억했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거든요. 동아시아 홀로코스트라는 단어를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일본 제국주의 국가가 전쟁 국가로 변모하는 과정 속에서 동아시아에서 히틀러 못지않은 잔악한 형태의 이 동아시아 홀로코스트가 자행되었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이 이야기에 대해서 그냥 잔악한 이야기로 느끼지 말고 인류애를 회복하는 과정으로 같이 여겨봤으면 좋겠습니다.
So when you're feeling blue, with a weight on your chest, I can feel it too. I'll take your worst and the best.